오늘은 제가 갈비탕을 소개해드릴 건데 홈쇼핑에서 갈비탕 방송을 엄청 많이 했어요. 그러다가 최근에 다른 브랜드가 이제 궁금한 거예요. 워커힐 명월관, 그 다음에 강남 면옥, 그 다음에 조선호텔. 그래서 이 제품들을 활용을 해서 이 맛에 어울리는 요리들을 할 건데 명월관 갈비탕으로 전골을 만들 거예요. 대파를 넣고, 요즘 토란이 제철이잖아요. 또 이거는 제가 한번 껍질을 깐 다음에 이렇게 보관하고 있었던 토란이에요. 근데 토란이 그 껍질을 만지면은 손이 간질간질한다 그래가지고 토란 손질할 때는 항상 고무장갑 끼고 하라고 하거든요. 그거는 다 알겠죠? <laughs> 그리고 요리하기 전에 한번 소금물에다가 오 분 정도 데쳐서 써야지 이 토란에 있는 독성이 빠지, 빠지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껍질 까고 그 다음에 깨끗하게 세척해가지고 끓는 물에 오 분 동안 데쳐서 요리에 사용하는 걸로. 근데 제가 처음에 이거를 껍질 깐, 깎는다고 이렇게 잡았더니 자꾸 미끌미끌거리는 거예요. 그래서 포크를 찍고 얘를 하고 이렇게 하니까 엄청 편한 거예요. 이렇게 한 다음에 얘를 끓는 물에 굵은 소금 넣고 오 분 동안 데칠 거예요. 손질한 토란을 넣어요. 여기다가 이제 토란을 또 잘라서 두부도 넣어줄 거예요. 두부를 그냥 이렇게 넣어도 되는데 조금 예쁘게 하려고 이렇게 묶어줘요. 다 하면 좋은데 시간이 안 되면 위에 보여지는 <laughs> 데만 해주면 돼요. 이렇게 넣고 집에 먹다 남은 물만두 있으면 옆에다가 넣고, 이게 국물이 맛있어서 국물 맛을 해치지 않는 얌전한 재료들만 넣어서 전골을 만드는 거예요. 고기도 제가 본 갈비탕 중에 모양 제일 예뻐요. 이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모양. 이렇게 해서 이거를 끓일 거예요. 그래서 이 제품은 약간 진짜 고급진 맛이어서 그런지 후기에 부모님한테 선물하신다는 분들이 엄청 많았어요. 구, 구매 후기 찾아보니까 아, 도자기는 인덕션은 안 돼요. 이렇게 끓을 때 낙지를 넣어줘요. 이렇게 하면 끝이에요. 다음에는 강남 면옥 갈비탕으로 요리를 할 거예요. 뼈가 되게 많이 들어있어요. 한 여덟 개에서 열 개 들어있어요. 엄청나죠? 그리고 팽이도 들어있고 대추도 들어있고 내용물이 좀 많아요. 이거는 육수가 진해가지고 죽이나 누룽지탕 해먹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서 누룽지 넣고 끓일 거예요. 죽이니까 미역을 갈비탕으로 미역국 육수로 많이 활용해요. 갈비탕. 죽이니까 고기는 건져서 뼈를 분리할게요. 아침 출근하는 남편을 위해서 한 끼. <laughs> 이것도 그거잖아. 홈쇼핑, <laughs> 홈쇼핑 타이틀. 그냥 흔한 맛의 갈비탕을 활용해서 칼국수를 만들 건데 된장 칼국수를 만들 거예요.
맥된장. 된장. 그리고 여기에 들어갈 칼국수 면은 이거를 바로 여기에 넣으면 여기 칼국수 전분? 밀가루 때문에 국물 맛을 못 살려서 면을 따로 삶아서 넣을 거예요. 배추랑 우거지를 넣어줄게요. 헐, 고기 엄청 크다. 두 팩 깠는데 고기 덩어리가 세 개밖에 없네.
난 아닌데.
<laughs>
그럼. 미안.
우리 촬영할 때 이렇게 빨리 안 끓잖아요.
네.
그러면 우리 애들 혼나요.
아, 진짜요?
<laughs> 그러니까 다, 어, 미리 안, 그 카메라 앞에 오면 무조건 끓어야 돼요.
이제 안 들어간다고?
그래야 빨리 끝나니까. 안 그러면 토치실, <laughs> 토치를 옆에 막 대요. <laughs> 빨리 끓어라. 여기 또 끓어오르면 칼국수 면을 이제 넣을게요. 한번 삶은 거를 이렇게 넣어줘. 얼큰함 추가. 쉽죠? <laughs>
Raise a glass, you've made it another year. Happy birthday.
제가 앉으시죠. 지금 포키트도 이제 거의 다 왔어요.
뽀큐트 오면 자연스럽게 close 하면, 아, 클로징 하면 되죠. 어, 뽀큐트 왔네.
어, 왔어.
카메라 찍. <laughs>
도망이다.
왔다, 왔다. 되게 평화로웠는데.
아주 이거 아니야?
아, 아니 아니, 나 아메리카노.
이태규 마냥?
아, 맛있다. 이거 그건가? 이건 대본 알겠다.
맞아, 이거 고기를 넣어줘. 뭔데?
이거는 바로 그거 워크할 거 아니야.
오, 맛있어.
고기만 보면 알지.
오. 오.
다 찍었으니까 먹진 않고?
먹을 거예요.
아, 그럼 좀 더 찍을게.
불량 욕심, 불량 욕심. <laughs> 나 이제 왔는데 끊는다고?
원래 포키트 오자마자 딱 끊기로 했는데.
개봉을 같이 해요?
아니 아니.
언박싱?
냉장고에 있는데.
<laughs> 언박싱이에요, 같이?
어, 되게 점심은.
항상 이 시간에 오면.
Years may come and years may go, but the sun will rise again tomorrow.